박사님, 여기는 지금 저희가 서원으로 지금 들어온 거죠?
네네.
서원은 동원하고 좀 다른 분위기인가요?
네, 조금 서원은 어, 생태숲하고 수목원을 접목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어, 여기가 워낙은 주차장이었던 공간이잖아요.
아, 네네네.
그래서 아무것도 없던 곳이어서 이제 우선 숲을 만드는 게 더 우선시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전 지역에 있는 뭐 식장산, 계룡산, 뭐 그 주변 식생을 옮겨 오려고 노력했던 공간이고요.
아, 그러면 주변의 식생을,
그래서 서원은 가면 이렇게 숲에 들어온 그런 느낌?
아,
그런 느낌들이 있고 좀 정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적인 공간. 아, 조용하고 이렇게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호하시는 그런 공간이구나.
네. 네. 음, 산책할, 네. 그리고 이제,
느낌이 저쪽 동원하고 되게 많이 달라요.
음, 음, 네, 말 달라. 여기는 숲 느낌이죠.
음,
근데 그 관람하시는 분들도 이쪽을 좀 조용히 뭐 이렇게 산책하시고 뭐 이러신 분들은 이쪽을 선호하시는 것 같고, 이제 저쪽은 좀 다양한 그래도 볼거리가 있으니까 어, 저쪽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음, 산책하시고. 음.
네.
이쪽 서원의 규모 면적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어, 저희 십오만 평방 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오만 평방.
저쪽 동원도 한 십오만 평방 되는 것 같고요.
어, 그러면 면적 수목원을 다 동원서원 합치면 삼십만.
그, 네. 네, 삼십만 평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박사님, 여기 있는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죠?
어, 저희가 이제 종보존원인데요. 어, 아직 전시원 조성하기 전에 이제 저희가 식물을 어, 채집해 오거나 분양받아와서 증식도 시키고 그걸 활용해서 이제 전시원으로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전시원 나가기 전에 보존하고 있는, 아, 보니까 뭐 자란도 있고 천남성 종류도 있고 주로 이렇게 좀 그늘 좋아하는 애들을 이쪽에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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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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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곳은, 네, 저희, 어, 지금 목표는 여기 나중에 음지식물원을 만들 목표로 지금 하고 있고요. 주로 고사리 종류하고 천남성 종류, 그다음 난 종류들 주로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얘네들을 우리가 전시원에서도 또 볼 수가 있겠네요.
음, 네, 네. 어, 지금 계획은 이곳을 아예 전시원으로 조금, 음, 공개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시민들은 들어오실 수는 없는 공간이고요. 네.
낯익는 도깨비 부채.
네. 아, 요 식물은 국립수목원에서 저희가 분양받아와서 그때 몇 촉 안 분양받아왔는데 지금 많이 증식이 된 상태입니다.
진짜 잘 자라고 있네요.
네.
제가 증-, 분양해드린 <laughs>
네, 맞습니다.
잘 있었니? <laughs> 여긴 보니까 야생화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어, 네, 맞아요. 여기는 야생화원인데요. 어, 제가 되게 애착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 저희가 증식한 식물들을 가지고 정말 한 포기 한 포기 다 직접 심어서 만든 곳입니다.
아, 네. 아, 박사님 직접 다 식재를 하신 거예요?
뭐 저 혼자는 아니고 직원들하고 같이.
아, 와.
<laughs> 네, 작년에 어, 이렇게 만든 곳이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더 애착을 가지고 있는 장소입니다.
아, 노로좀도 있고 뭐.
네. 음, 네, 뭐 개승마도 있고 정향풀도 있는데요.
음.
저 정향풀은 박사님께서 네, 분양해 주신 <laughs> 식물을 저희가 증식해서 네, 그 관심들이 시민분들이 관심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야생화에.
네. 아, 제가 또. <laughs> 아, 여기도 또 잘 자라고 있네요.
그래서 뭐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어, 공부도 많이 하시고 시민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하시는 공간입니다.
그럼 되게 뿌듯하시겠어요. 한 포기 한 포기 직접 심으셨는데 좋아해 주시니까.
네, 네. 그렇죠. <laughs>
여기는 딱 만병초원, 누가 봐도 만병초원.
네, 네, 만병초원입니다.
네.
저희가 여기는 작년에 새로 이제 식재해서 만든 전시원이고요.
아, 네. 만병초 꽃도 흔하지 않아서 잘 보기 힘든 꽃이잖아요.
네, 공간입니다. 네네. 네, 맞아요. 흔하지 않은데 여기 와서 보실 수 있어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조금 안타깝게 주로 원종보다는 이제 품종들, 원예종들이 심어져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시민분들이 새로운 종들 보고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품종 되는. 지금 한창 소담하게 쫙 피어 있네요.
음, 네. 저희 저 숲이 그 청양 소나무 숲이 있거든요. 그쪽 잠깐 가보시겠어요?
아, 네.
거기가 그 청양, 어, 청양 칠갑산 댐이 생겼나 보더라고요.
청양 소나무면 청양 지역을. 네네네네. 네.
댐 생기면서 수몰지구에 있는 나무들, 예, 갖다 이식해서 조성한 숲이에요.
아, 나무들을 여기다 이식해가지고
이쪽으로 이사 올 때 한 오십 년생이라고 했으니까요. 지금 한 칠십 년생 이상은 됐을 것 같아요.
명품 숲으로 변할 것 같아요.
음, 네.
박사님, 여기 한밭수목원이 도심 한가운데 지금 조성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뭐 특별한 좀 사연이 있었을 것 같은데.
네네. 네, 여기는 어, 구십삼 년 엑스포 당시 주차장으로 이용됐던 곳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때는 왜 다 아스팔트가 쫙 깔려 있는 네, 그런 공간이었는데 이제 대전시에서 이천일 년부터 이제 여기를 수목원으로 조성하기 시작해서 이천오 년도에 이제 이쪽 서원 조성됐고요.
그쵸. 초록색이 하나도 없던.
이제 그 후에 이제 동원이 조성됐는데, 어, 제가 여기 근무한 지 한 십육 년 됐는데, 막 그 맨 처음 왔을 때는, 아, 이게 과연 뭐 그 숲으로 변할 수 있을까부터 시작해서, 아, 이게 수목원이 될까? 뭐 이런 약간 고민도 되게 많고 이랬었는데, 이십 년 정도 되니까 진짜 숲도 우거지고 그리고 다양한 동생, 동, 동식물들이 있어서 뭐 다양한 새들, 곤충 볼 수 있고, 어, 진짜 생태계가 복원된 게 이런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십 년 전에 주차장이었던 부지가 지금 이렇게 초록색 공간으로 바뀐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진짜 이십 년 전에 이렇게 흙 쌓아놓은 거 저 이런 모습도 기억이 나거든요.
네. 음. 어, 맞아요. 그게 이제 대전 지하철 맨 처음 공사하면서 나온 흙들로 여기가 이제 완전 평지였는데 이제 쌓아서 산처럼 언덕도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한 곳이에요.
아, 공사하면서 흙들을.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조성할 때는 전체 이제 토양개량 다 해서 이제 나무도 식재하고 뭐 이렇게 했죠.
여기는 습지원이 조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습지원으로 조성되어 있어서요.
네, 네, 네.
어, 이곳에 오면 뭐 다양한 수생식물들도 볼 수 있지만, 어, 습지원에 이제 다양한 생물들, 뭐 곤충도 볼 수 있고 새들도 볼 수 있고, 그래서 그 동식물들을 같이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보통 오면 뭐 흰뺨 검둥오리나 뭐 쇠물닭, 네, 쇠물닭, 뭐 원앙도 가끔 보이고요.
네. 아, 새들도. 아,
어, 저기 왜가리와 있다. 저쪽에. 저기.
아, 저 머리 보인다.
네, 머리. <laughs> 움직이질 않네. 저거 진짜 맞나? <laughs>
수련도 피어 있고.
네, 수련피 이제.
대부분의 수련하시면 저게 이제 물숫자의 수련인 줄 아시잖아요.
음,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밤에는 꽃이 오그라들고 해서 낮에만 이제 활짝 피니까.
오그라들고, 음, 음, 네. 낮에는 피, 어, 네.
돌다리도 있어요.
네, 맞아요.
건너가도 되는 다리인가요?
네, 되는 다리입니다.
아, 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네, 너무 좋아할 것 같죠. 근데, 어, 지금 수련이 막 이제 돌다리까지 다.
네. 아, 다리 사이사이까지.
<laughs>
<laughs> 날씨 좋으면 막 뱀들 올라와 있고 개구리들 몸 말리러 올라와 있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뱀들도 가끔 나와서 이제 시민분들이 놀라시는 일도 있으시고, 어, 사무실에 막 전화도 오고 뱀 빨리 잡아달라고.
네. 음. 아, 그쵸. 뱀 나왔다고 저희도 전화 많이 해요.
네. <laughs> 네.
뱀, 벌 이런 거.
벌, 맞아요.
예.
저희도.
가을에 단풍 들고 그러면 여기가 또 예쁘게, 예, 예쁘겠네요.
음, 맞아요. 어, 예뻐요. 네. 그리고 아까 저희 걸어왔던 그 길이 또 벚나무 길이라 또 이제 봄에는 또 벚꽃 필 때 예쁘고.
네. 아, 벚꽃 필 때. 아. 네, 박사님 오늘 한밭수목원 소개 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한밭수목원이 대전 시민이나 아니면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좀 많은 모습을 보여주실 것 같은데.
수목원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은 그래도 식물 보존하고 수집하고 뭐 그런 기능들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기능들 조금 더 충실하게 어, 할 수 있도록 하고, 요새는 어, 식물 문화 보급에 좀 더 힘써야 될 것 같아요.
네.
정원 문화도 그렇고, 그래서 어, 사람, 음, 시민들에게 다양한 식물도 소개하고 뭐 문화도 소개하고 그런 일들 좀 하고 싶습니다.
네.